국민 양념 마늘 농사는 봄기운이 싹트는 이맘때가 제철입니다. 요즘엔 다양한 먹을거리로 개발돼 식탁의 조연에서 주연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신미이 기자가 보도합니다.
파릇한 마늘잎이 붉은 황토를 뚫고 고개를 내밀었습니다. 파종한 지 넉 달 만에 싹이 올라오자 비닐을 뚫어 싹을 빼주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월동 준비할 때는 비닐이 씌워놓고 하다가 이렇게 꺼내줘야지 이게 잘 자라서 마늘 수확을 보는 거죠.
단양에서는 천여 농가가 220헥타르의 마늘을 파종해 올해 1,700톤의 수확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작황이 좋아 제때 비만 내려주면 풍작이 예상됩니다.
맛으로 승부하는 마늘이에요. 이거는 잡수보면 다른 데 지역하고 마늘이 약간 달달한 기도 있으면서 이 마늘 향이 틀립니다.
이 지역에서 마늘 농사는 관광의 시작입니다. 다양한 형태의 반찬으로 개발돼 식탁의 주인공이 된 마늘 먹거리를 찾아 관광도 기지개를 켜고 있습니다.
근데 와서 이렇게 보니까 진짜 깔끔하고 뭐 맛있는 것 같은데.
마늘을 통째로 넣어 만든 순대, 여섯쪽 마늘 모양을 본따 만든 흑마늘빵. 독특한 아이디어로 마늘을 조연에서 주연으로 변신시킨 재래시장은 주말마다 대박입니다.
마늘 상설 시장에 맞춰가지고 주변의 음식들이 전부 마늘로서 컨셉이 많이 되죠.
호기심을 자극하는 입소문 마케팅까지 더해 마늘은 농사의 끝이 아니라 관광의 시작이 됐습니다. MBC 뉴스 신미희입니다.